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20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를 찾아가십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죽음 앞에 슬퍼한 이들을 찾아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립니다. 그런데 그들은 마리아가 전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믿지 않았습니다. 11절 말씀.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이 사람들은 이전에 예수님과 함께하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를 통해 예수의 부활 소식을 듣고도 믿지 않습니다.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두 사람이 남은 제자들에게 가서 그 사실을 알립니다. 그런데 남은 제자들 역시 그 사실을 믿지 않습니다. 13절 말씀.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님이 그 자리에 나타나십니다. 14절 말씀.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니라. 예수님의 부활 이후를 기록한 본문 마가복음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 부활 믿지 않았다는 내용이 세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긴 제자들 입장에서 예수님의 부활 사실을 믿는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전에 한 번도 경험한 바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인간의 상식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다른 이들이 전해준 예수 부활 소식을 들었지만 그 사실을 믿지 못합니다. 결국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혼이 나고 직접 부활하신 주님을 목도하고 나서야 그 사실을 믿게 됩니다. 제자들의 예수님 부활 사건의 목격과 또 흔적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우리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만약 믿는다면 여러분은 보지 않고서 어떻게 그 사실을 믿습니까? 세상의 모든 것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야만 신뢰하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않고서 믿을 수 있습니까?
사실 예수의 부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십자가 대속의 사건 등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보지 못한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지 않고서 성경의 내용을 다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제자들 못지않게 의심이 많은 우리가 어떻게 이런 믿음의 경지에 도달하게 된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는 기적이 우리 심령에 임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믿지 못하겠다는데 그런데 나는 믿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의 탄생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정말 신비로운 일이 내 생애에 일어난 것입니다. 내가 뭘 한 것이 없는데 그런데 이 놀라운 사실이 믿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래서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이 믿어지는 것, 이것은 성령의 감동이 아니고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이 놀라운 일이 믿어지는 역사가 내 심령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간혹 성도님들 중에 자신은 하나님께 받은 기적도 선물이 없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닙니다. 그분들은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이 기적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 그것이 인생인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최고의 기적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는 분들이 계신다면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그분들에게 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의 부활이 믿어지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의 부활이 믿어질 수 있도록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합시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 예수의 부활이 믿어지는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예수의 부활, 예수님의 탄생, 십자가의 대속 사건, 우리의 육안으로 보지 못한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이 믿어지는 기적이 우리의 심령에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인 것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구속과 부활이 믿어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심 많은 인생인 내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믿음 생겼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의 믿음을 강화시켜 주시옵소서. 믿음의 확신을 더해 주시옵소서. 혹시나 아직 믿음 밖에 있는 일이 있다면 불쌍히 여기사 믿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가 바로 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붙잡는, 나의 믿음으로 붙잡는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무더위가 하나님 정말 이 땅 가운데 지금 큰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의 건강을 하나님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